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백암 성총화상께서 지으신 백암정토찬, 백암스님께서 서방정토에 관한 찬탄하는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백암정토찬입니다. 서방을 가리키는 가르침 그 이치 유독 뛰어나 하늘 같은 부처님 공덕을 어찌 다 헤아리리. 어두운 거리에서는 해와 달이 되어주셨고 고통의 바다에서는 건네주는 배가 되어주셨네. 일곱 겹의 나무들은 주위에 빙둘러 있고 온갖 보배로 장식한 청청의 집들은 모두 빛을 내고 있네. 석가 세존만이 이 정토의 길을 열어보이신 게 아니라 육방의 모든 부처님께서 모두 칭찬하고 드날리셨네 하면서 백암 성총화상께서 서방정토를 찬탄하는 백암정토찬의 내용이 되겠습니다. 이 같은 내용은 아미타경의 말씀처럼 서방극락세계의 장엄은 모두 아미타 부처님의 공덕으로 장엄되었다 하였습니다. 이와 같이 일곱 겹의 가로수 등은 모두 온갖 보배로 다 장식되어 있으며 동서남북 상하의 육방의 제불들께서도 광장설로 찬탄하시고 믿음을 촉구한 그러한 내용이 아미타경의 내용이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